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오늘은 엔투텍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엔투텍 이제 모더나 관련주로서 시장에 가장 어, 급부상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어, 오름폭은 주목을 받은 거에 비해서 엄청 큰 폭으로 상승한 건 아닌데, 다만 이제 짧은 시간 내에 상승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특징의 주식입니다. 그리고 오름세의 모양, 이 파동의 모양을 보면 어, 절대로 정상적인 주식이 아니고요. 네, 이전에도 하한가 이력이 있기 때문에 어, 추가로 먼저 말씀드릴 건, 이 하한가와 같은 이런 하락을 내는 경우의 차트들은요, 어, 추가적인 하한가가 또 잘 나와요. 그러니까 하락이 나오는 차트는 그만큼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의 움직임 역시도 큰 폭 하락으로 빠지는 게 어, 너무 좀 일반적인 흐름으로 갔었고요. 사정없이 밀어버리죠. 아마도 이제 신고가 뚫고 이제 큰 기대감 때문에 이제 바이러스 어, 관련주니까 다른 뭐 신풍제약이라든지 다른 뭐 백신 관련주들은 더 크게 올랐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엔투텍도 아마 뭐 오만 원 간다 뭐 이런 식의 어, 찌라시라든지 그런 기대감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기대감을 무너뜨리면서 인정사정 없이 밟아버리는 종목입니다. 그게 이게 이 세력의 특징인 거예요. 이 세력의 특징, 이 종목의 특징이. 자, 그럼 이제 앞으로의 전개는 좀 어떻게 예상을 해볼 수 있을까? 일단 재료는 있어요, 분명히. 모더나라는 재료는 있고, 어, 지난주, 지난주가 아니죠. 어제, 어, 금요일날 이제 모더나 관련된 백신 승인 소식으로 인해서 잠깐 반등은 한번 나왔었습니다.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 너무 약하죠. 십사 퍼센트밖에 안 올랐으니까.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아마도 저평가가 되면은 들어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이 종목은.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면 이슈가 있고 변동성이 좋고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노리는 사람이 그만큼 많다는 거죠. 노리는 사람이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 노림수가 통했는지 한 번에 반등은 성공했었거든요. 근데 그 뒤로 밀려버렸습니다. 이게 제일 안 좋은 하락의 그림이에요. 이런 게. 그래서 보시면 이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영업일 육 일 만에, 여기 영업일 육 일 만에 고점 대비해서 어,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까지 밀렸어요. 이거 손실 물린 사람이 있을 겁니다. 자, 영업일 육 일 만에 이렇게 밀렸기 때문에 손절을 못해요. 이렇게 내리게 되면 손절을 하기 힘듭니다. 저와 같이 이제 트레이딩 하셨던 그 왕별님께서도 요게 원칙에 맞는 종목이 아니었는데 이제 매수를 했어요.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셨어요. 매수를 했는데 손절을 안 하신 거예요. 이제 그때 말씀드렸죠. 그럼 어떻게 됐었을까요?
예, 손절을 못하고 다음날 개파락, 또 다음날 개파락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진짜 진지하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저한테 여쭤보셨는데 어, 제가 일단 기다리라고 했어요. 일단 어쩔 수 없으니까 이제 어, 왜냐면 이게 변동성이 빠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거든요, 타이밍이. 근데 딱 기가 막히게 그날 오후에 이게 구 퍼센트 상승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그냥 갖다 버리라고 했어요. 여기서 올라올 때 버리시라고. 이걸 만약 여기서 그러니까 더 갈 수도 있는 가능성은 있지만 모양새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얘가 만약 여기서 밀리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지옥을 맛보게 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왕별님이 제 이야기 듣고 이거 들고 있었으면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입니다. 데이 트레이딩으로 했다가. 그러니까 굉장히 무서운 거죠. 이 종목의 특징이라서 그래요. 이 종목이 밀면은 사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버리라고 한 거예요. 올라가면 좋죠. 근데 올라가지 않으면 죽음이에요, 죽음. 자, 아무튼 그런 이제 스토리도 있었던 주식입니다. 빠른 속도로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도 물린 사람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정말 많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은 지금 어쩔 수 없이 흐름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솔직하게 분봉으로 보면은 이래요. 자, 여기서 이제 세력들이 많이 던지긴 했거든요. 음, 여기서 많이 던지면서 가파르게 하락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추세 뚫고 상승을 하면서, 그죠? 상승을 하면서 만약에 이 친구가 갈 거였다고 한다면 이 힘들게 여기 매물대까지 올라와 준 다음에 음, 갈 거였다고 한다면 지금 재료도 있겠다. 밟고 가주는 게 사실은 일반적이에요. 어떻게 보면 일반적이, 일반적으로 세력들이 힘들게 올렸으니까 어, 밟고 가서 뭐 조금만 조정받고 보합을 가든 뭐 가든 이렇게 이러한 결정을 이제 해주는 게 일반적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종목이 실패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 좋은 차트 모양을 만들었다라는 거. 안 좋은 차트 모양. 가져야 되는 타이밍에 못 간 차트들은요, 항상 밀고 또 밀고 이런 게 나와요. 나와요. 왜냐면 가져야 될 때 못 갔기 때문에 실망 매물 나오고 물린 사람 매물 나오고 그래서, 그래서 이 모양이 돼버린 겁니다. 세력이 안 받아줘요. 돈을. 안 받아주면 이렇게 밀려버립니다. 사실 거래도 없죠. 거래도 크게 없는데 이제 호가만으로, 호가만으로 밀려버린 거고 물린 사람이 아직도 있다는 거예요. 거래가 없기 때문에. 거래가 있으면 나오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제가 아무튼 좀 안 좋은 거죠. 저는 이렇게 봐요. 어, 아직 재료가 있고 재료가 있고 지금 코로나라는 그 특수한 상황 때문에 이 시장의 변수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음, 일반적이지 않은 차트 모양들이 어, 계속 상승하는 경우를 이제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만약 구천오십 원을 다시 한번 뚫으면 그땐 더 크게 갈 수 있다라고 전 보고 있어요. 예, 이 세력의 움직임이라는 게 보통 세력은 아니에요. 움직임 자체가. 그래서 이제 구천오백 원을 뚫으면 더 크게 갈 수 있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어, 그게 어떤 경우에 그렇게 돼야 되냐면 한 이 개월 안에 그렇게 가줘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 여기서 밀리면요, 이제 여기서 만약 밀리잖아요. 그럼 얘가 여기까지도 밀려요. 삼천 원까지. 이 종목 특징상 그래요. 삼천 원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삼천 원까지 밀리고 한 두 달 안에, 어, 빠른 또 이제 오를 때 빠르기 때문에 두 달 안에 또 빠른 속도로 탈환하면 더 크게 갈 수 있는 시나리오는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애매한 거죠. 야, 그럼 이거 시-, 밑에 삼천 원까지 열려있는데 여기까지 내가 봐야 되냐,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단기적인 흐름으로는 그 리스크를 감수해야죠. 음. 단기적인 흐름으로는 이제 여기가 지금 두 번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두 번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한 방에 가는 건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아마 또 가다가 꼴이 날 겁니다. 좋은 그림으로 나오면 그나마 꼴이 나는 거고, 네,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실망한 매물들이 엄청 쌓여있기 때문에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이진 않아요. 그럼 셀트리온처럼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만약에 얘가 찌르는 힘이, 찌르는 힘이 팔천오백 원 뚫는다. 그 위에까지. 그러면 갖고 가도 돼요. 제가 봤을 때는. 팔천오백 원까지 찌를 수 있는 힘이 있다면 그거는 힘을 준 거거든요. 보통 세력의 힘으로는 들어올 수가 없는 힘입니다. 여기까지 오른다라는 건. 그게 중요한 거고, 어, 이제 여기 있는 애들이 한 번 더 던질 것 같아요. 던질 수도 있어요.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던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 오천 원까지는 좀 보긴 봐야 돼요. 한 번 더 던지거나 그러면 오천 원 좀 더 이탈할 수도 있거든요. 예, 사천팔백 원 요 정도까지는 좀 밑에 열어놔야 됩니다. 요 정도. 그럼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게 일반적인 그림이니까 그 뒤로부터는 뭐 이렇게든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아마 장기전 또 예상돼야 됩니다. 한 달 정도는 한두, 한 달 이상 걸릴 것 같아요. 한 달 이상 정도는 차트도 만들고 물렸던 애들 또 이제 포기하면서 나가고 그런 과정 겪고 그 다음에 이제 잠잠해, 잠잠해졌을 때 이제 호가가 세력들이 올리기 좀 수월해졌을 때 그때 잽싸게 올려버릴 수도 있다 하는 거죠. 참 어려운 주식이에요. 어려운 주식. 네. 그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막 잘 흔든다라는 것은, 이렇게 막 급락 나오고 이런다라는 것은 이게 세력이 뭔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일반적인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이유가 있는 건데 그 이유가 어, 해먹고 던져서 도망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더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가려고 하는 건지 그거는 이제 이 움직임을 보면서 판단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매수 자체를 그래서 매수 자체를 불리한 위치에서, 그러니까 저항 부근에서 들어가는 게 제일 안 좋아요, 사실. 저항 부근에서 들어가는 게 제일 안 좋고 여기서 보유하는 건 더 안 좋고 아싸리 이렇게 밀릴 때 차라리 지금 같은 순간에 뭐 매수를 들어가서 보고 대응하는 게 좋은 거죠.
그래서 항상 매수하실 때 또 매도하실 때는 어, 이 종목 특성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어떠한 움직임으로 어, 좋고 음, 만약 매수를 하면 이전의 움직임의 그 세력의 성격을 나타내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겠다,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셔야겠죠. 네, 엔투텍에 대해서 또 한번 오늘 얘기 나눠봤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